새가족 학교 하고 나니까 좀 더 성광교회의 일원이 된 기분이 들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몰랐던 사람들과 많이 알고 친해지게 되고 성광교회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아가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이번에 새가족 하면서 좋은 분들이랑 좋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 4주가 생각보다 너무 짧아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4주 동안 새가족 학교를 하면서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다른 분들하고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좋았습니다.
열심히 다닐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새가족들의 신앙을 보면서 제 신앙도 되돌아보게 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
정말 한 사람의 영혼을 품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을 알게 되었고, 저도 기도랑 말씀과 이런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정의를 다시 한번 하게 되면서 제 신앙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